우와! <laughs> 안 되는데? 아, 어려워. 언니 이거 앞으로 안 간다?
야, 이거 재밌다.
어려워.
Yes! 야, 이거 너무 재밌는데? 나 그쪽으로 가볼게.
아니, 이 언니 그냥 끌고 다녀.
배달 이걸로 오면 어때? 아, 취소해. 취소, 배달 취소. 재밌어, 오랜만에 하니까.
재밌네, 이거.
이거 타볼래요? 이거 타면 기분이 좋아져. 오랜만에 타니까 재밌네.
괜찮아.
아, 힘들어. 아, 감자튀김 다 소모했어, 지금. 배고파. 가을 언니 이거 못할 것 같은데? 아, 힘들어.
예, 예, 예.
아, 잘한다, 언니. 귀여워.
나 힘들어.